오늘은 저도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에요. 퍼파가 되어서 알게 된 사람들인데 실제로 게임하는 거는 처음입니다. 아직까지 단 한 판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언젠가 한 번은 하겠지 하겠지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 되었네요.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. 아마 구독자가 이백삼십만 정도 될 거예요. 좋겠다. 난 아직 킹그. 원래 워낙 잘하는 거를 알고 있어서 실제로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직접 체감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. 마침 초대가 왔네요.
아, 찐찐님.
Hi hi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목감기약을 먹었더니만 이게 바로 약발이란 건가? 뭐야, 샛별이 왜 나갔어? 나 차인 거야?
나 뭔가 이런 분위기 어디서 한번 느껴봤는데.
아. <laughs> 아, 전 알 것 같아요.
이런 분위기?
<laughs>
그 린하고 도의.
어, 다들 퍼파친구 끼고 있네. 이건 나도 낄 수밖에 없잖아, 그러면.
다 우와, 찐찐님이다.
와, 와, 찐찐님이다.
나 뭔가 잘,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.
팬이에요. 찐찐님
<laughs>
찐찐님.
팬이에요.
아, 찐찐님이다. 린튜브랑 다른 반응.
어, 적응 안 돼.
찐찌형님, 저 좀 남탓
네.
언젠가 어색, 어색해.
좀 잘하거든요?
네.
너가 빼고 만나서 나 죽었잖아.
저는 남탓 좀 할게요.
이거 잘함.
아, 낙하산 이상하게 펴가지고 죽었잖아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너 많이 온다.
오른쪽에 내려요.
와, 왜 이렇게 많이 내려?
확인.
많이 내려 당황스럽잖아.
오씨.
찐찐님, 사랑했다 했는데.
음, 나 파밍해야 돼요.
여기 애들 잘해, 여기 애들 잘해, 여기 애들 잘해, 여기 애들 잘해.
너 아테나야.
안 돼! 나 죽겠대!
너 아테나라니까?
아테나든 뭐든 나 뒤지게 생겼어, 지금.
자기야, 살려줄 수가 없어.
아, 안 돼!
아이고. 아이고. 오, 잘해, 잘해.
와, 나이스!
잠깐만요.
일단 쭉 빼자.
왜 쫄았어, 너? 자기야, 부션 가져가.
어, 나 아직 정신을 못 차리겠네.
어떤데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우리가 부담되냐고.
우리가 싫어?
어, 부담돼.
우리가 싫으냐고.
<laughs> 잘못 들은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적응해야겠다.
가자!
어, 거기 네 명이야.
어, 못 가, 그러면. 너무 많아. 빼자, 빼자. 뜬정 빼자.
아, 깜짝이야.
나이스. 하나 기절.
어, 나이스.
좀 말이 없어도 지금 적응 중이니까 이해해줘요.
아, 왜 그러세요?
존댓말 썼다가 안 썼다는 거 보면 그런 거 같기도 해.
우리가 부담돼?
적응해.
우리가 부담되냐고.
게임하자고 처음 얘기한 사람은 본인이잖아.
그니까, 그니까.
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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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어, 아, 아.
그 살리는 중에도 사운드 있었어.
상대하기 힘들어.
여보야, 여보야.
일단 여보야 자기야도 약간 적응이 안 됨.
아, 그 린튜브는 이렇게 안 불렀나요?
적응.
일단 적응 안 됨.
자기야! 왜 죽었어?
응, 여보야.
아니, 나 이게
어,
나
처음에 들어올
그러니까
잠깐 그럼
때 오늘 굉장히
너
내가
실력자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이런 말 하면서 들어왔는데.
실력자 맞잖아요.
<laughs> 아, 실력자 맞긴 한데 적응이 안 되네.
나 실력자 아니야.
음.
차 소리 뭐야? 차 소리 뭐야? 어, 맛집이다.
와우.
지금 방송 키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녹화하고 있는 거지?
음흠. 너희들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그냥 방송 킬 순 없지.
아, 아이, 저런. 저런, 씨.
우리가 어떤 사람일 줄 알고?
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몰라서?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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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나이스.
그냥 보시고요.
잘해, 잘해.
어, 너무 잘해.
어, 와우. 오케이. 나 개잘하고.
샛별이
우리 약간 이런 거 잘해줘.
해나가 이런 모습이었구나.
아닙니다. 저 시크 도도한 그런 이미지예요.
린튜브가 자기 섹시하다는 거랑 뭐가 다르?
우와!
버기, 버기.
어, 뭐야 저거.
오, 딱 한 대 맞췄음.
홀리.
깔끔.
뒤에 사람 있는데?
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위에 사람 있어.
음, 한 명 더.
어, 나이스.
기절? 그 머리, 머리 칼딱칼딱 대다가 테나가 이제 화낸다?
머리 내밀지 마!
흰구.
나 레드 존 있는 거 약간 적응 안 돼. 시참은 레드 존 없어.
나는 지금 이 상황이 적응 안 돼.
아니야, 적응해.
발소리.
발소리 이 층.
발사운드.
바로 들어가!
오씨, 톡 던질라 했는데.
바로 들어가? 아, 발사운드 밖에 들린다.
발소리 들린다. 어.
야, 테나 너 진짜 빠꾸 없구나.
이쪽 내놔!
It's me.
역시는 역신가?
차 소리 있었어.
뒤에.
에이,
살려봐, 샛별아.
신대는 중이야, 이미. 어. 아, 잠깐만, 좀 아픈데?
너무 아프고.
아, 저 딸핀데.
안 돼!
보여주나요?
뒤질 것 같은데요, 이거? 아, 총알! 아!
음, 탕관리 실패.
아!
<laughs>
아.
잘하긴 잘하네.
샛별아, 같이 때려. 뭐 하는 거야?
마갈인가 보네.
지금 다 같이 제접을 한번.
오케이. 어떡하죠? 적응이 안 되는데 아직. 적응해야겠죠 내가?
일로 와봐, 여보야. 어디 있어? 빨리 오지 않겠니?
아, 너가 오던가!
내가 가, 아니, 씨, 받을 사람이 와야지.
<laughs> 테나가 이런 사람일 줄 몰랐네.
내가 어떤 사람일 줄 알았는데?
그거는 말하지 않겠어.
왜 말하지 않는 건데?
<laughs>
아, 말해봐.
귀엽다고.
사람 너무 궁금하게 만들잖아, 지금.
응. 빨리 자기장 들어가. 나 붕대 없어.
안 말하면 지금 당장 벽에 꼬라 박아가지고 데미지 다 터트릴 거야, 내가.
음, 그렇게 하시던가.
빨리 마- 뭐지?
맘대로 하세요 이제. 모르겠다.
<laughs> 맘대로 하, 맘대로 하.
예.
이 인간들 나 싫어하나?
바다에 빠지던가.
<laughs>
<laughs>
쉽지 않아. <laughs> 아테나, 아테나 마음대로 안 돼.
어허. 이 인간들 쉽지 않아. 어려워. 어디 가지, 근데?
여기 사람.
어, 사람 확인. 왼쪽부터.
차 확인.
여기도 사람.
나 근데 피 없다요. 사람 있어.
머리 한 대.
오케이, 샛별이 피해. 여기서 빨고 와. 빨고 와, 샛별이.
얘 머리 한 대. 그 팔각정.
어, 술탄.
기절킬인데? 근데 위에 있다.
사람, 사람, 사람. 바로 앞에 사람, 바로 앞에.
체크했어, 체크했어.
나이스. 진짜.
응?
멀리 나가지 마.
응. 여기, 여기 잡, 잡고 올게.
스크, 스큰 집 하나.
깔끔.
나이스. 스큰 집 하나, 스큰 집 하나. 스큰 집 기절.
나이스. 큰 집이 뭐야?
쓸데없이 큰 집, 여기 이 집.
아, <laughs> 쓸데없이 큰 집.
하나 기절. 기절 길이야, 기절 길이야.
어, 뭐야, 뭐야. 나 뒤에서 킬 나옴.
끝, 끝.
오, 예. 아, 쓸 큰 집이 쓸데없이 큰 집이었구나.
음. 음. 몰랐어?
몰랐지?
알아야지.
그러면은 블링주 집이 어딘지 알아?
아니.
아, 그것도 모르나.
그거,
<laughs> 진짜 너무하네.
아니, 이건. 어, 렉 걸리는데? 주변에 사람 있다.
어, 뭐야, 합법적 이에스피야 뭐야.
그 패드가 마탱이가 가가지고
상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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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삼토바이. 왔다가
자, 우리는 포친키 여기 라인만 맛있게 막으면 돼요. 들어오는 거 야무지게 먹자.
그러면서 너는 그쪽을 가고 있는데?
나 여기 지붕 먹고 있는 거야.
아, 오케이.
안 죽지, 나는.
죽지마. 싸워도 되는데 죽지마.
당연하지, 난 안 죽어.
바로 운영하는 거 봐.
눕지만 마. 싸워도 되는데.
멘트 좀 좋았다.
나이스.
뒤에 사운드.
뒤에, 뒤에 내가 볼게. 뒤에 끝.
좋아요.
차 타보시겠어요?
차를 타라고요?
네.
오, 나이스.
어, 나이스. 쟤네 싸울 때 가야겠다.
어, 발소리. 나무 뒤. 어, 뭐야, 잡았다.
어, 뭐야.
나이스.
쟤 그렇게 엄청 잘 쏘는 것 같진 않은데, 저 친구.
푸시하고 싶어?
몸이 근질근질해?
아니야, 기다릴게.
푸시 바로 합니다. 차 탈 준비.
차?
그냥 꼬라 박을 거야.
존멋.
자, 근접총으로 바꾸시고요.
네, 바꿨고요.
자, 들어가. 바로 들어가. 하나 기절.
위에 계단에.
나이스.
나이스.
화염병 가는 소리 들렸는데? 뭐지? 화염병이 던질 데가 없는데?
근데 어차피 한 명 남았잖아, 지금.
어, 그러네.
아, 여기, 여기 있네. 몸 체크했다, 몸 체크.
멋있었어?
Good. 이야, 아, 텐 혼자 다 하는구만.
골고루 킬 잘 먹은 것 같은데? 좋아, 좋아.
너 혼자 한 거 같은데?
아닙니다.
나 근데 솔직히 어떻게 각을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.
적응을 해야지 영상각을 만들지 않을까 싶다, 나는.
<laughs>
아, 아저씨, 왜 이렇게 어색 어색해?
음, 적응 안 해도 괜찮아. 너희들이 너무 잘해줘서.
아, 진짜? 출연료는 한 오십만 원 넣어주면 되고. 음, 오케이.
음, 원래 이런 모습이었나?
합격. 음. 아니, 방송 텐션이죠. 원래는 엄격 그놈 진지한 사람이라고요.
아, 아니야, 저거 찐텐이니까 그냥 그런 줄 알아.
그치, 찐텐이지.
어이가 없.
근데 확실히 새로운 분위기긴 하다. 그 다른
도도님이랑 <laughs> 린튜브는 완전 알콩달콩 아니야? 그 영상 보니까 그러던데.
린튜브가 그래?
백칠 일 축하해요. 전 갈게요.
아, 감사합니다.
이제 백팔 일임. 이제 백팔 일.
그래, 백팔 일 축하함. 근데 테나랑도 한 이 년 전인가 언제 한번 하자라고 말만 하고 못했던 것 같아서.
이 년이나 됐나요?
이 년 전.
<laughs>
자, 빠빠.
다음에 또 게임해요.
네, 빠빠이. 오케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우리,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, 짜이 짠.